우리가 소득을 계속 벌어들이고 뭔가 열심히 저축도 하고 하지만 노후 빈곤이 거의 피할 수 없는 것처럼 지금 세상의 인식이 퍼져 있거든요. 실제로 정부에서 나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런 부분일 거예요. 사람들의 수명은 어차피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소득은 없는 거죠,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100원이 있어. 100원이 있는데 이 100원을 저금을 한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제 은행에 가는데 금리가 1%예요. 그래서 100원을 저금하면 1년 뒤에 101원을 받게 되겠죠. 1%니까. 근데 가는 길에 붕어빵이 있어가지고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붕어빵이 100원이야. 참고 은행에다가 돈을 넣었어요. 그래서 1년 뒤에 101원을 돌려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즐거운 마음에 붕어빵을 사 먹으러 100원은 붕어빵 사 먹고 1원은 뭐 남겨야지 이런 마음으로 <laughs> 해가지고 붕어빵을 사러 갔어요. 그랬더니 붕어빵 가격이 얼마가 돼 있어요? 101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물가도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상승을 한다는 거죠. 물가도. 내가 소득을 증가시켜도 물가도 계속 같이 오르기 때문에 결국에 나의 소득이 그렇게 생각만큼 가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소득이 증가되는 게. 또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월급을 300만 원 받는 사람이 있어요. 월급 300만 원 받는 사람이 임금 상승률이 3%라고 칩시다. 평균적으로. 그러면 300만 원 받는 사람이 3% 임금이 상승하면 9만 원이 오른 거죠. 그래서 1년 뒤에 이분은 월급을 300만 원이 아닌 309만 원, 약 310만 원 정도로 받게 되겠네요. 그러면 나는 임금 상승률이 3%인데 물가 상승률이 1%라고 칠게요. 그러면 임금이 3%니까 더 많이씩 오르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함정은 어디에 있냐면, 예를 들어서 300만 원씩 월급 받는 사람이 살고 싶은 집이 있는데 그 아파트가 5억짜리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5억짜리 아파트가 1%만 올라도 얼마예요? 5억짜리가 1%만 올라도 500만 원이 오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임금은 9만 원 올랐는데 아파트 값은 500만 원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못 사는 거예요, 그 아파트를. 그러다 보니까 뭐 대출을 껴야 되는 거고, 대출 껴가지고 아파트를 샀는데 그 아파트 값이 오르면 다행인데 뭐 제자리거나 아니면 오히려 아파트 값이 뭐 10년 뒤에 떨어졌어. 왜냐면 인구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아파트 값은 지금 부동산 가격은 향후에 붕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일본도 그랬고 우리나라도 지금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내가 열심히 월급으로 이자 갚아서 대출금 갚았는데 그 자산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 소득이 늘어나는 것, 이 정도 속도 갖고는 노후 대비가 거의 힘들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내 사업을 해야 돼요. 그럼 이제 내 사업을 해야 되는데, 내 사업을 하려면 스타트업 기업을 한다고 해도, 1인 기업을 한다고 해도 일단 아이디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경험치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본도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애터미 비즈니스가 좋은 건 뭐냐면 경험 없어도 돼요. 자본금 없어도 돼요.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뭐 가입비도 없고 진입비도 없고 심지어 매달 매달 물건 사라는 그런 월간 유지 조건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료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비즈니스는 생활이 사업이에요. 소비가 사업이 된다고요. 내가 어차피 치약, 칫솔, 샴푸, 바디 클렌저, 주방세제, 뭐 라면 끓여 먹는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애터미라는 브랜드로 바꿔 쓰는 게 전부죠. 그러니까 리스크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걸로 하다가 뭐 이 사업을 하다가 망했어. 망한다라는 게 존재할 수 있어요? 애터미에서 좋은 제품을 싸게 판다면서요. 그러면 칫솔 하나가 990원인데 990원짜리 칫솔을 썼다고 망한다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냥 개인적으로 그걸 무리하게 사재기 한다든가 아니면은 어떤 그 뭐 직급을 가기 위해서 베팅하는 이런 데서 피해자가 발생될 수는 있어도 회사 자체가 그 어떠한 피해도 생기지 않게끔 해놨어요. 심지어 제품을 쓰는데도 내가 화장품 썼는데 트러블 나고요, 품질이 불만족스러우면 그냥 쓰던 것도 한 달 이내에 반품을 다 받아줘요. 반품하는 택배비까지도 회사가 다 내줘요. 그러니까 손해날 게 없다는 거죠. 다만 뭐가 어렵냐면 이게 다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다단계라는 그 인식 자체가 워낙 부정적이기 때문에 그 벽을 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나머지는 문제될 게 없어요. 그러면 다단계라는 것도 저는 현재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 다단계를 부정적으로 보는 건 굉장한 장점이 되면서 단점이에요. 단점은 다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분야죠. 그럼 사람들이 안 좋아한다는 게 어떻게 장점이 되죠? 그만큼 이 사업에 뛰어드는 경쟁자가 적다는 거예요. 그건 상당한 장점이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냥 쿠팡이 사람들 다 누구나 쓰잖아요. 근데 쿠팡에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회원을 가입하실 때는 그 쿠팡을 소개해 준 사람, 누가 그 쿠팡을 알려주는지 추천인이라는 걸 같이 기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추천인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일으킨 수익에 대해서 그 사람 산하에서 그 사람이 추천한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서 매출이 많이 일어나면 그 매출을 일정 부분 돌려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다단계 방식의 회원가입이잖아요. 그럼 왜 지금 추천인이라는 걸 쓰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왜냐면 캐시 슬라이드 같은 것도 추천인 쓰라고 나오고, 심지어 농협의 콕뱅킹 같은 거, 인터넷 송금 어플 같은 거 깔아도 추천인 쓰게끔 돼 있어요. 왜 추천인을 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연결 사회로 간다는 거죠. 지금 세상이 초연결 사회로 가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연결되는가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연결을 만들어내는 게 비즈니스고 거기서 수익이 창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바꿔 말하면 말만 다단계지 우리가 사실은 초연결 비즈니스를 하는 거예요. 과거의 그 부정적 이미지 때문에 그런 거지, 애터미 자체를 진지하게 한번 검토해 보세요. 문제될 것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소비자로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주 저렴한 칫솔부터 치약부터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 보세요. 그렇게 해서 소비자로 충분히 써보고, 아, 이런 제품이 정말 좋다, 가격도 이런 품질 이런 가격에 못 사겠다라는 확신이 들 때 그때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주세요. 그래서 같이 소비자 집단을 모으는 거예요. 그게 비즈니스예요. 그리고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좀 더 공부해보고, 제품 성분이 정말로 좋은지도 알아보고, 이런 것들을 해나가는 게 애터미 비즈니스라는 거죠. 자, 정리해보자면 특별한 아이디어, 경험, 그 다음에 자본 없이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어차피 이 자본주의 시스템 내에서는 내가 일으키는 그 평범한 소득으로는 정말 평범하게 살 수밖에 없고 노후 대비가 안 되니까 소득을 획기적으로 증가시켜야 되는데, 그 획기적으로 증가시키는 방법은 나의 사업을 하는 거다. 근데 나의 사업을 하려면 경험도 있어야 되고 자본도 있어야 되고 또 좋은 아이템이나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애터미 비즈니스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비즈니스는 생활이 비즈니스고 소비가 비즈니스다.
그래서 내가 먼저 소비자가 돼서 충분히 제품을 써보고, 그리고 제품 쓰다가 마음에 안 드는 건 또 100% 쓰던 것도 반품을 받아주고 환불해준다라는 거예요. 택배비까지 회사가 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애터미를 소비자로 시작을 해가지고 착실하게 알아보고 공부해봐서 부업의 형태로 반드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상은 이제 초연결 사회가 되기 때문에 추천인을 쓴다라는 그 개념, 누가 소개해서 왔니 라는 그 개념이 매우 일반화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다단계라는 이 멀티레벨 마케팅의 이 인식 자체도 상당히 애터미 덕분에 좋아질 거라 하는 겁니다. 애터미 덕분에 상당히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진심으로 알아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